윤두준, tvN 식샤를 합시다 3 합류 확정. 이수경 서현진 이어 백진희와의 케미는? 점. 그룹 하이라이트의 멤버이자 배우인 윤두준이 tvN 식샤를 합시다 3에 출연한다. tvN 세월화 드라마 식샤를 합시다 3, 극본 임수미 연출 최규식는 혼자 사는 남녀의 음식 라이프를 중심으로 소소한 일상을 다룬 드라마다. 윤두준은 구대영 역으로 시즌 12에 모두 출연한 바 있다. 앞서 방영되었던 시즌 12에서 윤두준은 전설의 식샤남 구대영으로 분해 능청스러운 생활 연기를 선보였다. 또 여자 주인공이었던 이수경, 서현진의 놓칠 수 없는 완벽한 케미를 선보이며 매회 눈 뗄 수 없는 먹방으로 화제를 모았다. 이번 식샤를 합시다 3에서는 배우 백진희와 호흡을 맞춘다. 백진희는 지난 1월 종영한 KBS 2 드라마 저글러스에서 좌윤이 역을 맡아 능청스럽고 사랑스러운 여주인공의 모습을 뽐냈다. 이번 윤두준과의 찰떡 호흡도 기대되는 대목이다. 한편 tvN 세월화 드라마 식샤를 합시다 3은 오는 7월 방송 예정이다.